주님 감사합니다. 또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 깨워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그 말씀 붙들고 하나님 기도하며 하나님 신실하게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과 하나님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주 안에 감추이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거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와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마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주 따라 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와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 아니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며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저희는 갈라디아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데 어제 본문은 사도 바울이 사람이 의롭게 되는 어, 두 가지 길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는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게 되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길입니다. 그러나 어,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율법으로 의롭게 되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율법의 기준대로라면 그래서 어, 영원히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대속하시는 그 죽음을 통해서 해결하심으로 그 은혜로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예수님의 의가 우리의 의로 어, 우리가 믿을 때에 그 의가 우리에게 어, 전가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어, 이 길을 우리에게 여신 것이죠. 이 은혜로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보다 앞선 것이다 라고 어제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율법보다 이 먼저 있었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말했죠. 그래서 그 약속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됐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 그 약속을 상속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율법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어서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구 절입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어, 이렇게 어, 이제는 그 자, 율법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어, 우리에게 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이 율법은 어, 보면 한시적이며 제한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어, 이 두 구절에서 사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율법은 인간의 죄 때문에 어, 아브라함의 언약 이후에 추가적으로 우리에게 덧붙여진 것, 주어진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통하여 어, 우리가 인간은 하나님을 향하여 얼마나 반역한 존재인지를 어, 깨닫게 됩니다. 쉬운 말로 하면 율법은 죄가 무엇인지를 율법을 통하여 규정함으로 어, 우리가 죄인이다라는 것, 그 율법을 지키고 행하면 행할수록 우리가 그것을 다 지킬 수 있는, 온전히 행할 수 없는 죄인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죄를 깨닫게 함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서만 의롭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한적인 것이죠. 그리고 율법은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을 빌려 주신 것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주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만 이 율법 아래 있는 율법 아래 있는 존재하는 한시적인 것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이십일 절은 사도 바울이 율법의 본질에 대하여 다시 한 번 더 설명합니다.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과 그러면 반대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단호하게 사도 바울은 부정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믿음에서 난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셨을 때는 그 율법을 주신 목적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질문하고 대답하는 방식을 통해서 지금 이 갈라디아서를 읽고 있는 어, 사람들, 독자들로 하여금 이 율법의 역할을 분명하게 알고 마음에 새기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지금 이 율법으로 인하여 혼란을 겪고 있는 공동체 가운데 아주 중요한 내용인 것이죠. 율법은 생명을 가져다 주기 위한 목적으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만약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담고 있고 사람들이 율법을 모두 지킬 수 있다면 그것을 어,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셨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을 통하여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을 주셨고 모든 것을 죄 아래에 있게 가두게 된 것이죠. 아브라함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었고 이를 믿는 자들에게 의롭게 됨을 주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이제 은혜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함께 누리게 된 것이죠. 이십삼 절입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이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한시적이고 일시적인 기능으로 주어졌다라는 것을 다시 지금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당시의 일상적인 예를 통하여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율법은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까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감당한다라고 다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 율법은 그러니까 초등교사이다. 어, 예전에 성경에는 몽학 선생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초등교사는 그리스도, 그리스 로마 시대 당시에 부유한 집안에서 자녀들을 돌보는 일을 맡았던 종을 초등교사라고 합니다. 이 초등교사는 기본적인 교육을 가르치고 어, 도덕적인 지침들, 사회를 생활, 시대를 살아갈 때 도덕적인 가르침들, 그리고 위험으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하는 기초적인 그들의 어, 지금으로 말하면 어, 어린이집에서 교육하고 보육하는 것 같은 그런 어, 역할들을 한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초등교사와 같이 한때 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 것이 율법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율법을 통하여 어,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죠. 죄가 무엇인지 알고 그 죄를 우리가 어, 깨닫게 되는 것이 율법의 역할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를 인도하여 결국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함을 얻게 하는 그 역할을 어, 초등교사의 역할로 어, 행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후에는 변화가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이제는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시대가 열린 것이죠. 이는 설명한 다음에 마치 자녀가 이제 성장해서 더 이상 집에 초등교사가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 이제 성장해서 초등교사 역할이 필요 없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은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율법의 멍에와 율법을 어, 지고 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어, 율법을 어, 그 복음 위에 복음에 더하는 율법을 행하는 할례를 행하고 그 유대 율법을 행하는 것이 필요 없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롭게 된 이 모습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은 상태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제 율법 아래 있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소유된 상태다라고 오늘 이십구 절까지의 표현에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기억하듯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어, 나는 죽고 나의 옛 자는 죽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함께 살아가는 예수님과 연합된 성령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제 인종과 신분과 성별의 차이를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두 하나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 된 것이죠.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신분이 결론적으로 정리해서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든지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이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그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약속대로 그 상속, 그 하나, 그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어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요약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율법은 인간의 죄를 깨닫게 하는 것, 어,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그, 그것을 지킬 수 없는, 결국 어, 의롭게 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발견하게 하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그 어, 은혜의 복음의 정체성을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새기게 하시고, 어, 예수님, 나는 죽고 예수님과 그 새 생명으로 연합된 자는 어, 매일매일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어, 우리가 거룩한 성도, 어, 오늘 찬양처럼 어, 그 말, 찬양의 가사처럼 어, 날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그 새 생명으로 하나님 다시 살아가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 그 새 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이며 하나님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 분명하게 너희가 하나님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아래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 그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하게 하나님 보여주신 것 같이 하나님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더 가까이 하나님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어, 그 예수님과 연합된 자로 하나님 오늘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이 복음의 정체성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그 복음의 진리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풀어가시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믿음의 생활에 신앙생활에 하나님 더해진 율법들과 하나님 종교적인 관습들과 습관들이 있다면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 복음 앞으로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 얻은 몸으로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한 자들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직 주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령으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 걸음걸음을 하나님 복음의 길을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